안녕하세요. 한의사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어깨 재활운동, 그 중에서도 특히 팔을 이렇게 올릴 때 불편감이 있는 분들을 위한 재활운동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우리가 팔을 이렇게 드는 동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근육이 있습니다. 바로 전거근이라는 근육인데요. 전거근은 이 날개뼈 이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 부채처럼 펼쳐져 있는 근육인데, 우리가 팔을 들 때는 단순히 몸통과 팔, 그냥 팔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, 사실은 팔을 올릴 때 이 날개뼈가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 됩니다. 날개뼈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팔이 올라가는데요. 이 날개뼈에서 이렇게 같이 드는 동작을 날개뼈가 회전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상방회전이라고 합니다. 이 상방회전을 만들어주는 근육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의 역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. 동작을 먼저 배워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의 움직임을 아셔야 됩니다. 이 날개뼈가 이 상태에서 앞으로 갑니다. 앞으로 갔을 때 전거근이 수축이 되게 됩니다. 수축된 상태에서 팔을 쭉 올렸을 때 전거근이 가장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. 그래서 전거근 활성화 운동 동작도 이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 할 건데요. 일단은 오른쪽 전거근을 활성화시키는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. 일단은 오른쪽 전거근을 써야 되기 때문에 왼쪽 다리를 앞으로 보내셔야 돼요. 그래야 움직임을 더 잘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팔을 90도로 굽힙니다. 자, 팔을 그냥 위로 드는 게 아니에요. 이 상태에서 먼저 팔을 앞으로 보냅니다. 팔을 앞으로 보낸다는 것은 몸은 가만히 있고 날개뼈만 앞으로 쭉 빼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쭉 이 동작 먼저 해볼게요. 요렇게 앞으로 못 갈 때까지 쭉 앞으로 보내볼게요. 그러면은 이 날개뼈 쪽이 좀 뻐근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앞으로 쭉 보낸 상태가 전거근을 최대한 많이 수축시킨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올리는 거예요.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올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깨뼈를 최대한 앞으로 보내면서 계속 올려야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잘 안 펴질 거예요. 내릴 때도 계속 앞으로 뻗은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. 앞으로 뻗은 상태 유지하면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, 날개뼈 계속 앞으로 제가 보내고 있죠. 자, 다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이 상태입니다. 이렇게 날개뼈가 뒤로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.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계속 올리는 겁니다. 팔꿈치 앞쪽을 최대한 앞으로 계속 멀리 뻗으면서 올려주시는 거예요. 쭉 뻐근한 느낌 들 거예요. 올라갔을 때 더 힘이 들 겁니다. 자, 동작을 3회만 반복해 볼게요. 자, 준비 자세는 왼쪽 다리 앞으로 보내고, 자, 이 상태에서 앞으로 쭉 보내고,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여기서 핵심은 위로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그래서 맨몸 동작으로 이 동작을 어느 정도 나온다 싶으면은 이제는 밴드를 사용할 겁니다. 자, 이제 운동을 해볼 텐데요. 운동을 하실 때는 이런 밴드를 사용할 겁니다. 밴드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형태도 있고요. 긴 수건처럼 된 형태도 있는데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. 요즘에는 다이소에도 라텍스 밴드가 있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점은 덤벨은 쓰시면 안 돼요. 아령도 쓰시면 안 되고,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덤벨 같은 경우는 중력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항이 아래로만 발생합니다. 근데 밴드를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이 늘어난 방향대로 힘의 방향이 결정나기 때문에 이 전거근 운동의 경우는 덤벨이 아닌 밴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준비 자세는 똑같습니다. 아까 그대로 가는데요. 일단은 아래쪽에 밴드를 밟고, 자, 준비 자세가 됐을 때 어느 정도 약하게 팽팽하게 돼 있어야 됩니다. 준비 자세일 때도 이렇게 느슨한 상태면 안 되고요. 어느 정도 팽팽함은 유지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잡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고 했죠? 날개뼈를 앞으로 뺀다고 했죠. 날개뼈를 앞으로 쭉 보내줍니다. 계속 집 뻗고 있죠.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멀리 보낸다 생각하면서 올리는 거예요. 쭉 만세 그대로 위로 쭉 합니다. 쭉 내려올 때도 계속 앞을 유지해야 돼요. 후. 세 개 더 해볼게요. 후, 후. 자, 이런 식으로 갑니다. 자, 잘못된 자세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날개뼈를 앞으로 안 보내고 그냥 이 상태에서 위로만 올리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는 전거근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자세입니다. 앞으로 쭉 보낸 상태에서 이렇게. 요게 핵심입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전거근 운동을 양쪽, 오른쪽, 왼쪽 10회 3세트 진행을 하시고요. 이 동작을 한 다음에 다시 그냥 편하게 팔을 한번 올려 보시면은 올릴 때 조금 가벼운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런 느낌이 든다면은 내가 이제는 전거근을 잘 못 쓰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팔을 한번 그냥 올리고 이 전거근 운동을 하고 다시 팔을 한번 올려서 팔을 올리는 느낌을 비교해 보세요. 오늘은 팔을 올릴 때 불편감이나 통증이 있는 분들을 위한 어깨 재활 운동, 전거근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